고수 come on요. Hi. 고수입니다. 그거 테란이야? 아씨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단축키 오리지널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팬가입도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쩐지 probe가 안 찍히더라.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기는 그 단축키 바꿔서 안 쓴다고 못 쓰게 막아버렸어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센터 게이트 한번 가겠습니다. 센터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한번 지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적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발 이번에 one search가 되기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ne search 제발. 아, 아닌 것 같은데. 이럴 수가. 일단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단축키가 이제 pylon이라 이제 probe를 제가 이를, 이를 누르는데 지금은 이제 P입니다. 살짝 이제 적응이 안 된단 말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초반에 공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또 막서치 냄새 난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대각. 야, 그래도 두 번째만 해도 난 감지덕지야. 두 번째만 해도 제발. 심시티 보소? 자, 취소하면서 가스. 야, 매너 pylon 필요해야 되잖아. 어? 손이 안 가. 봐봐, 좀 느리잖아. 어?
컨트롤 안 된단 말이야 지금. 자, 하지만 하나 박아주면서 스타트. 나쁘지 않고요. 하나 더 박아줄 수가 있단 말이지. 각 보면서 각 보면서 각 보면서 여기 한번 딱 각 보면서 zealot 하나 또 가면서. 자, zealot 여기 옵니다. 어? 벙커 지으려고 하죠 지금 벙커. 하지만 그게 될까? 자, 에스씨브이 계속 마크 해줄 건데 나 못 찍게 할 건데 못 찍게. 어? 뭐요 뭐요 뭐요? 어? 벙커를 지어도 의미가 없단 말이지. 어? 벙커를 지어 팩토리 절대 못 짓게 할 거예요. 절대 절대. 벙커로 안 될걸? 벙커로 될까? 그게 지어질까요? 여기 오는 거 잡아주어 버리기. 자, 팩토리 그냥 강제로 깨줄 거예요. 강제 철거해줄 거예요. vulture도 못 짓게 말이야. 어? 그냥 깨버리겠습니다. 팩토리 자체를 깨버릴 거예요. 그냥 팩토리 자체를. 그렇죠. 뛰었어요. 어디로 내려? 어디로 내릴래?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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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Dragoon 찍어주고 여기다 내리게. 찍을 수 있겠나? 어, 못 찍어요. 캐논도 찍을까? 어디다 내리게? 어? 뭐 내릴 수 있겠나? 자, 벙커를 지어주시겠다. 안되죠. 벙커 지어보든가. 윙. Zealot 다섯 마리. 자, 내려보든가. 내려보든가. 한번 싸워보든가. 어? 자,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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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뭐요? 뭐요? 어? 쥐, 캐논까지 지어줄게 나는. 캐논까지. Vulture를 찍어주시겠다. 안되죠. 안돼, 안돼, 안돼. 팩토리 깬다고 했어. 저는 분명히 팩토리. 자, 윙. 그렇죠. 팩토리 띄우려면 이제 지켜야지. 마린. 자, 엄호해주면서, 엄호해주면서 캐논 지어줄게. 캐논. 윙, 윙. 절대 안 죽는 probe. 윙. 쉴드 배터리가 근처에 있는데 되겠어 그게?
아군 전설이
자, 바로 압박 들어갑니다. 캐논이 완성이 돼. 벙커도 깨지겠습니다. 캐논이 완성. 그렇죠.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게 되나요? 상대 시작부터 난리가 납니다. 어? 자. <laughs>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 버렸어요. 자, 어이가 없을 거예요. 자, 한번 또 들어가 볼까? 어? 자, 수고. 어때? <laughs> 야, 근데 만, 만들어주라. 야, 단축키. 어, 그래도 야, 바꿔주네요. 좋아요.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맙다. 한번 또 가볼까? 저그? 그거 저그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상대 약간 오
탱구탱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탱구님 또 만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노단 투투로 용역 철거 실시 키키크.
감사합니다. 약간 뭔가 츤데레인데? 어? 어땠어? 요구하는 건 그래도 다 해주네. <laughs> 어. 이게 좋아. 어? 자, 내가 그래서 테란은 안 해. 어? 원래 테란 유저였거든. <clears throat> 자, 선풀을 간다고 하니까 앞마당을 한번 먼저 가볼까? 자,
아마따가림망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가림망님 또 이천 원으로 감사합니다.
상대 열한 시 에이스엘씨 만원.
상대 열한 시 에스엘씨 만원 미션이 알겠습니다. 확인. 자, 아닌 거 확인. 앞마당을 한번 가볼까나. 자, 투해처리로 가야겠다. 투해처리.
자, 뻔하지. 어, 뭔가 진짜 팔 barrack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가스 지어주고요. 일단 정찰함. 오호, Hi. 팔 barrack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팔 barrack은 아니죠. 마중 한번 나가볼까 그러면. 나중에 한번 때려주면서 가스 한번 파주면서 색으로 바꿔주면서 팩플레이인가요? 상대 barrack 더블인가요? 일단 체력을 좀 많이 깎아 놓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좀 짜증 날 거란 말이지. 자, 저글링 일단 찍히고요. 팩 더블인 것 같은데 lair 한번 가주겠습니다. 일단은 팩토리가 없단 말이지 상대. 팩토리가 그 말은 즉슨 뭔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팩토리를 이제 본진에 짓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지.
코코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센터게이트가 싫다면 센터 해처리도 싫게 해주자 키읔.
sunken 하나 지어줄게요. 아이고, 포코님 또 이천 원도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한번 오고 있군요. 일단 컷! 왜 뽑아 링을. 어? 야, 상대 투스타 같은데 이거? 아니면 여기에 일단 뭐가 있다거나. 자, spire 하나 올리고요. vulture 나오죠. vulture vulture 본진에서 나오는 거 일단 확인. 투스타네. 드론 최대한 이제 보충해줍시다. 무리하게 멀티가 없거든요.
부루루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네, 부루루님 또 오천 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윤중님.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또 감사드리고요. burrow 업그레이드 먼저 눌러줘야겠다. 일단은 한테 맞아버렸죠. 미네랄을 최대한 숨겨주겠습니다. Spire 빠릅니다.
Overlord 한 마리 더. 상대 의도는 다 보인단 말이에요. 어, 너무 뻔하단 말이야. Overlord 하나 더. 안에서 뭘 준비 중일까요, 상대가? 레이스 하나 나왔죠. 일단 two star 확인. Overlord 많이 뽑아줬단 말이야. 뮤탈 한번 찍어주고요. 나 정직해. 어? Overlord 잘 찍어줬습니다. Burrow. 자, burrow를 해주면 쉽게 막아줄 수가 있고요. 뮤탈이 떠서 이제 뒤를 잡기만 한다면, 자, 안 쏴. 잡기만 하면 이제 대박이란 말이지. 자, 잡아줬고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제 압박을 한번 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burrow들은 일을 해주고요. 자, 뮤탈이 많이 나옵니다. 어? 터렛을 이제 지어주고 있죠. 상대가 안 돼. 레이스가 잡혀 이제 답이 없다는 거예요, 상대. 컷! 컷! 자, 레이스가 일단 다 죽어버렸습니다, 상대. 어? 할 수 있는 게 이제 사라져 버렸다는 거죠. 할 수 있는 게. 다, 달아. 자, 상대가 이제 뭘 하는지 다 알 수가 있단 말이죠. 저는 상대 앞마당을 먹겠습니다. 그니까 Overlord 좀 보내주면서 말이죠. Cloaking Wraith가 일단 슬슬 오고 있단 말이지. 요것도 한번 눌러줄 거고요. 자, 앞마당 일단 들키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아픈 걸 일단 레, 야, 레이스가 근데 좀 아프긴 하다, 확실히. 자, cloaking 풀었죠, 일단. 상대 cloaking 풀었습니다. 오버소금이 되면 이제 또 강한 압박이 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풀린 게 분명히 있어요. 마나 없는 게 있어. 이거 말이지요. 이게 있단 말이야. 어? 상대 앞마당을 먹고 있습니다. 자, 상대 앞마당을 먹어주려고 하는 중. 뮤탈도 많이 찍어놨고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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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이건 아니죠. 나 오버소금도 됐단 말이야 이제. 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내 멀티야! 내 거야! 자, sunken 하나씩 일단 지어보겠습니다. 핵 아니야. 어? 자, 드론 계속 찍어줄 거고요. 상대가 이제 뭐 하나 볼까? 그 뭐냐, 인스네어 준비를 한번 해줘야겠다. 어허, 이 친구 짤짤이 보소. 챔버도 그냥 짱나니까 하나 지어줘야겠구만. 자, 아니면 짱나는데 레이스 그냥 다 잡아버릴까? 짱나니까 다 잡아버렸습니다, 여러분들. sunken을 하나씩 이제 이어가볼게요. 몰래 그 dropship 한번 체크 한번 해줄 거고요. 시야포 내려오나요? 자, 상대 앞마당이 달달합니다. 달다. 하나씩 지어주는 중. <clears throat> 내 overlord 어디 갔나? 여기 한번 오나요? 자, 혓바닥 이제 계속 때려주고 있습니다. 어? 하나씩 이제 추가해줄 거고요. 하나씩 찬찬히 갈 예정입니다. 하나 또 추가해줄 예정. 정상과 뭐죠? 나에게 이게 정석입니다. 난 이게 정석이야. 맵핵 아니라니까. 자, 상대 이거 나오, 못 나오죠. 자, sunken 하나 깨려고 일단은 마린을 좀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상대. 여기서 드론 한번 보충해주고 다시 지어주면 그만이거든. Overlord 시야업도 한번 해줄까, 시야업. 자, 다 보고 있습니다. 일단 터렛 깨주는 중. 어허! 요놈 봐라, 레이스. 어? 까불면 안 돼요, 레이스로. 레이스를 꾸준히 찍어주곤 있구만, 상대가. 어? 자, 까불면 안 돼요. 까불면 spore를 하나 지어야겠다. 이거는 spore. 아마 dropship까지도 이제 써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상대 dropship까지도. 일단 삼가스를 한번 천천히 빠, 파주자고. 나올 수 있겠나? 어? 나올 수 있을까 상대가 과연? 어중기 하나 볼까요? dropship 일단 찍어주진 않는 것 같고. 자, 어, 멀티를 먹겠다. 이거는 여기도 내 거다. 내가 침 발라놓게. 선점했어요. 선점. 오, 탱크를 찍어주시겠다. 이걸로 묶어서 한번 가야겠다. 탱크? 깔끔하게 제거. 다시 메꿔줄 거야. <laughs> 자, 답답할 겁니다, 상대요. 감시. 감시할게. 감시할게. 감시할 거야. 계속 죽이고 있어. Parasite 걸면 죽이네. 계속 걸게, 그러면. 자, 승패까지 빨면서 열정적으로 죽이네. 효율적이네. 자, 자, 한번 또 잡아볼까? 탱크 또 잡아줘버립니다. 어? 아니, 또 잡아주면서 ensnare 뿌려주기, ensnare 끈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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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끈적이, 끈적이도 있단 말이야, 나는. 그러면서 상대 일단 한번 빠지죠. 저는 이제 세부대 때 한번 또 갈 겁니다. 여기도 내가 먹어줬단 말이지. 상대가 이제, 야, 일단 한번 가볼까? 공이업이 슬슬 될 것 같은데, 공이업 됩니다. 공이업 때 한번 가볼게. 자, command 점사 이제 순삭 가는. 근데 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리네요, 여러분들. 자, 한번 또 다시 들어가 볼까? 이거 나 맵에 아니야. 어? 왜 의심해? 어? 뻔하잖아. 다 보고 있잖아. 오버로 command가 없잖아.
할 말 없쥬? 야, 이 친구 랜덤이야. 나도 그래서 랜덤. 난 테란이 나왔어. command 없으면 투스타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토스고. 야, 이거 종족 맞춘 거 아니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뜨끔하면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뜨끔할 수도 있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무난하게 한번 가봅시다. 팬가입도 감사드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종족 일단 빠르게 또 알아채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 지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춰봐. 뭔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barrack을 찍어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드론 확인. 사드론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짓고 정찰 한번 이따 가봅시다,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어떤 거를 준비를 하고 있을라나 모르겠네. 정찰 한번 가자고. 아, 고요 하이. 종족을 빨리 알아야 된단 말이지. 팬가입 <coughs> 또 감사합니다. 오호, 진짜 사드론! 개짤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를 지을까 그냥? 천천히 짓자. 막으면 이게 막으면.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막느냐. 마린 하나를 일단 구석에 놓은 다음에 하나만 살리면 이깁니다. 요렇게 말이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벙커를 때는 에스씨브이로 지져줄게요. 쥐.
여자친구가 성현님 영상 보고 스타 하고 싶어졌다 해서 방금 한 겜 하고 왔네요.
벙커 깨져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켜내죠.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빼주면서 잘 막아줍니다. 일 회 안에. 자, 잘 막아주고 있죠. 벙커에 하나 들어가면서 많이 유리하단 말이지. Kiting 한번 해주면서 팩토리 일단 가스 좀 파야겠죠. 팩토리를 올리면 됩니다. 빠르게 올리면은 상대는 이제 막기가 빠듯하다는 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드론을 찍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는 드론 안 찍으면 올인이라 가난하거든요. 그러니까 마린으로 이제 압박을 한번 또 갈 거야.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뻔해. Hi. 알려달라고 해봐. 어, 바로 이제 응징했고요. 저글링을 또 찍어주고 있단 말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vulture 찍어서 갈 거야. 자, 미리, 미리 말하고 하면 당연히 막히지요. 나 공격 갑니다 광고하면서 하면은 어? 당연히 막히지. 자, 상대는 가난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싸워줍시다. 최대한 싸워줄 거야. 맞는 거 하나씩 빼주면서 이렇게 말이죠. 컨트롤 해주면서 컨트롤 해주면서 <laughs> 정의롭게. 아니 왜 나를 메택 취급하는 거야? 어? 도대체 왜? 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어? 해명을 좀 해야 돼 이거는. 어? 문제를 찾지 말아줘. 어? 나 스타 이십이 년 했어. 다 보여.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때다.